안녕하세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 정말 온 나라가 어수선한데 다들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이 와중에도 정말 유쾌한 우리나라 국민들은 확진자 뭐 이런 <laughs> 스님들의 백신 이런 어떤 카카오톡의 유머들을 공유하면서 그나마 웃음을 잃지 않고 살려고 노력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사무실에도 왔다 갔다 하고 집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있는데 어, 집에 있는 시간이 오래 있다 보니까 이런저런 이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네요. 어, 첫 번째로 저는 이제 확진자, 확진자가 <laughs> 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코로나가 시작되는 시기부터 절묘하게 다이어트 기간이 조금, 어, 맞아 떨어져 가지고 지금 감량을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몸무게는 영 점 삼 킬로그램 정도밖에 감량이 되지 않았는데, 어, 사이즈가 폭이 좀 많이 줄어들어서, 어, 다이어트를 확진자가 아니라 확 빠진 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 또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이제 뭔가를 다짐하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공유를 하는데요. 제가 지금 피부가 보면 저의 항상 고민은 뭐냐면, 어, 이렇게 약간 늘어진 피부가 저의 고민이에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모공이 밑으로 이렇게 조금, 음, 처져 있잖아요. 그게 저의 고민이에요. 이렇게 피부가 약간 좀 처져 있고, 사실 갈바닉을 매일매일 뭐 하지 않은 것도 이유가 있겠고, 조금, 음, 피부에 좀 자신을 해가지고 관리를 최근에 소홀하게 <laughs> 한 것도 있겠는데, 어, 쉬면서 좀 생각을 했어요. 아, 이거 이번 쉬는 기-, 시간에 없애야겠다. 음, V 이렇게 하면 그 표시라던데 그건 아니고. <laughs> 그래서 이번에 제가 쉬는 기간 동안 이 그 피부 늘어짐 있죠? 요렇게 된 거를 요렇게 올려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삼월이 끝나는 날 제가 벼-, 변화된 피부, 저의 변화된 모공과 변화된 어떤 탄력? 그거를 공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나비가 너무 예쁘죠? 제가 나비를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나비 귀걸이도 일곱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외국의 아르헨티나 탱고 댄서가 굉장히 갖고 싶어 했던 나비 귀걸이가 있었어요. 제가 하고 다녔는데 그것도 안 줬거든요. 웬만하면 예쁘다 막 이러면 멀리서 왔으니까, 아르헨티나 이런 데서 왔으니까 보통 이렇게 뺏어 주는데 그 나비 귀걸이는 제가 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나비를 좋아하는데 요즘에 스노우에 이렇게 나비가 많이 생겼네요. 스노우 잘 안 써가지고 몰랐는데 신기한 게 참 많습니다. 저의 넓은 이마가 <laughs> 가려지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제가 보이시죠? 일단은 약간 악관절이 틀어짐이 있어서 여기 팔자주름이 있는데 사실 요거는 얼만큼 개선을 할 수 있을지 제가 확답은 못하겠어요. 왜냐면 틀 자체가 이렇게 틀어진 거라서. 근데 그거 말고 여기 처진 피부 있죠? 요렇게. 이거는 제가 음, 삼월 마지막 날 개선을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어플을 쓰고 사진은, 사진으로는 before after를 어플 쓰지 않고 찍어서 공개를 한번 해볼게요. 음. 모공, 사실 제가 코 모공도 크거든요. 넓어요. 이게 많이 줄어든 건데 예전엔 정말 이렇게 뭘 꽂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모공이었는데 이게 지금 많이 줄어든 거긴 한데 좀 그래도 아직 넓어요. 그리고 여기 약간 이 코 주변도 제가 항상 손톱으로 긁어가지고 좀 빨갛고 음, 그런 게 있는데 이런 부분과 제 피부 최대의 고민인 이 처짐, 이거를 제가 개선을 해서 어, 확 빠진 자와 확 예뻐진 자가 돼서 삼월 마지막 날 공개를 한번 해볼게요. 매일매일 업로드는 안 할 거예요. 못해요, 그런 건. 삼월 마지막 날 봅시다. 잘 지내세요. 안녕. 코로나 조심하세요.